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 더운 날 고생 많으십니다.
지난주에 그 부품 가지고 한번 놀러 오셨을 때 한번 차 보셨잖아요.
네.
거의 뭐 빙산의 일각이었다. 그 1차 도장을 저희가 전에 보낼 때 전체 차를 싹 다 부셔버렸어요. 이제 완벽하게 해드리고 싶어서 완전 분해해서 작업을 했고, 뭐 그러니까 할 게 굉장히 많았어요. 그러니까 배선들도 많이 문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맨 크래쉬 패드 쪽하고 엔진 쪽 이런 기기들 하는 맨 배선 적출했습니다. 이거 다 세척해야겠죠. 그다음에 이제 순정 그 시트랑 대시보드가 많이 손상됐었잖아요. 그죠?
네.
전국에 있는 모비스 대리점 다 연락 취해서 구하려고 했는데 뭐 하나도 구할 수가 없었고, 비슷한 이제 원단을 구해야 됐어요. 그래서 동대문의 원단시장, 방산시장 여기 하루 왼종일 돌아다니면서.
지금 아까 그 까만 걸로 그냥 하면 되는 거야.
안 돼. 그걸 했다가 작살을 나 이거 했다가.
이게 뭘 비슷해. 이게 확 차이 나는데.
아, 그거는 저기 반사 저것 때문에 그래. 골.
그래도 지금 결과물 보니까 before보다는 굉장히 멋있게 나온 것 같아서 그거 아니라고 뭐라고 또 할까 봐 좀 걱정되긴 하네요. <laughs> 네. 저희가 이제 복원하다 보면 부품을 못 살리는 경우도 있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멋있거나 소재를 좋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꼭 순정을 고집해야만 했던 이유가 있는 거였어요?
아, 아무래도 이런 올드 카일수록 오리지널 느낌이 더 살아 있을수록 이제 좀 더 가치가 확실히 있을 거라고 개인적인 그 고집이 있어요.
나쁘지 않죠. 살릴 수 있으면 살리는 게 좋죠. <laughs> 네. 대한민국하고 영국은 너무 순정지향, 순정파들이 많아요. 특히 대시보드가 그렇게 들뜨는 현상이 생긴다는 거는 바깥에서 오래 주차했기 때문에 직사광선에 노출됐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차한테는 굉장히 치명타예요. 사람도 더운 날 바깥에서 일하고 하다 보면은 온열질환 생기고 다치듯이, 패브릭 같은 경우 지금 원단을 다 제거해가지고 드라이클리닝 했거든요. 근데 이제 드라이클리닝 했는데 세탁소 이제 사장님께서 먹물이 나왔다고 할 정도로 이 패브릭이 이제 가죽보다는 관리하기 더 어려워요. 이유는 먼지도 머금을 수 있고 세탁하기 어렵잖아요. 주기적으로 실내도 먼지가 앉으면은 빨리빨리 털어내고,
스팀 청소기 같은 거를 쓰는 게 사실상 제일 최선일까요?
잘못 쓰면은 또 패브릭이 녹아요. 비전문가가 스팀을 너무 가깝게 쏘거나 그러면은 천이 녹아버릴 수 있기 때문에 깨끗한 타월을 깨끗한 물에 적셔서 꽉 짜내고 가볍게 닦아주시는 것만으로 충분해요.
아, 네.
근데 그 대신 빨래하듯이 막 물을 막 부어서 하면은 오히려 이게 곰팡이도 생길 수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
일단 급한 대로 근처에 광명 쪽에 세 군데 대리점에 재고가 떠가지고 일단은 저희 아내가 갔다 왔어. 2시간 걸려서. 배달 요원으로 당분간 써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미안하다.
그리고 부품을 구하는 게 사실상 이런 올드 카들이 제일 어려운 건데 그나마 좀 원활히 구할 수 있는 팁이나 혹시 이런 게 있을까요?
다 알려드리면 저는 뭐 먹고 살아요. <laughs> 오히려 수입차들은 락오토라는 사이트라든지 뭐 해외 여러 가지, 대한민국은 아직까지 딱 법적으로 딱 정해져 있는 거 10년, 15년만 있으면 단산시켜버리기 때문에 많이 발품 파는 거, 대리점 가가지고 혹시 캐피탈 거 제 차대번호 이런 건데 뭐 있어요? 이렇게 하면, 근데 해보셔서 알잖아요. 되게 문전박대 당하는 경우도 있고 품번을 주셔야지 알죠 이렇게 대부분 반응이 나오기 때문에 그 말씀 하셨잖아요.
네. 아, 맞아요. <laughs> 네.
바디 들어갔을 때 뭐 프라이드처럼 제 차도 에어컨 많이 더럽지 않을까요? 근데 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30년 동안 한 번도 세척이 안 된 플로어 팬. 미세먼지보다 더 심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evaporator라고 하는 이제 에어컨 틀면 우리 응축기인데 그 안에 먼지 플러스 그다음 수분, 이게 한 30년 동안 거기서 막 활개를 치면서 곰팡이와 함께 막 아무튼 걔네들의 서식 공간으로는 굉장히 좋죠. 그때 진짜 어우.
주기적으로 에바 클리닝을 받는 것도 좀 많은 도움이 될까요?
요즘 차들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항균 필터라고 하는 에어컨 필터를 차 안이 그 미세먼지 환경보다 훨씬 더 심각해요. 그래서 필터를 자주 바꾸는 게 제일 좋고, 에어컨 필터가 없는 차량들 같은 경우는 내기순환으로 오염물들이 안으로 들어오지 않으니까 조금은 오염물 조금 줄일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.
네. 아, 유난히 이게 더 심각했었다 하는 부분이 혹시 어떤 게 있었을까요?
유난히요?
네, 유난히 <laughs>
영상으로 공개하겠습니다. 아니 뭐 더 심각한 게 아니라 완전 이거는
그 powertrain 중에서 그 엔진 쪽이 혹시 그 상태가 어떻는지 좀 그게 또 좀 궁금해가지고요.
엔진은 뭐 크게 그렇다고 해서 막 아주 심각한 상태는 아니었는데 이제 오랫동안 정비를 하지는 않았어요. 차량 뭐 엔진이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뭐 정비하는 것들이 따로 있나요?
전압이나 이런 거는 좀 약간 수시로 좀 체크하는 편이고, 뭐 엔진 오일이나 이런 거는 웬만하면 5,000km 넘기려고 하진 않아요. 오일량 체크하는 거랑 뭐 누유 체크하는 거.
가져와서 별로 정비를 하나도 안 한 것 같은데 저희가 볼 때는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부족하고 회사 생활하고 하다 보면 그죠? 어려운데 삼성화재에서 카 케어 서비스가 있더라고요. 저도 이제 구독하고 요번에 이게 무료래요, 가입이.
아, 무료요?
가입하실 생각, 예, 삼성화재 가입자 아니라도 가입할 수 있대요.
어,
오랫동안 정비하거나 케어받지 못해갖고 나중에 큰 돈 들어가는 것보다는 정기적으로 좀 케어받는 것들도 나쁘지 않거든요. 전문가들한테 한 번씩 의견도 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디가 다 도장이 돼서 들어왔고요. 시동까지 걸었고, 신차 컨디션에 그냥 제 기준으로 한 90% 이상?
네, 바깥에서 지금 당장 보고 싶네요.
<laughs> 삼성화재에서 절대 보여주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출입금지, 이제 오지 마, 이제 부품도 필요 없어, 다 구해서 이제.
그러니까 차 상태가 어땠었고 그거를 어떻게 복원을 해주신지 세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앞으로의 차 재완성된 제 차 모습이 더 기대가 되고.
삼성화재에서 또 좋은 이벤트를 준비해 주셔가지고 저희도 즐겁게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
네.
자, 여러분 이제 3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차에 대한 완성본 마지막 편 기대해 주십시오. 끝!
진짜 끝! 감사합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